네, 안녕하세요. 6단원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 114쪽과 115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넓이의 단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넓이의 단위 중에서도 자, 이렇게 생긴 1제곱센티미터라고 부르는 이렇게 생긴 넓이의 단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문제는 넓이의 표준 단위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야, 어렵죠. 자, 이 넓이의 표준 단위에 대해서는 나중에 공부를 하면서 선생님이 알려드릴 거고요. 1제곱센티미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교과서 114쪽입니다. 문제 1번. 지혜와 슬기는 모양과 크기가 서로 다른 색종이의 넓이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넓이를 비교하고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색종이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가, 나, 다. 서로 모양과 크기가 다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 질문. 가나 다 중 어느 색종이가 가장 넓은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비교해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눈으로 딱 봤을 때도 비교를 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나와 다 같은 경우에는 나는 약간 옆으로 넓은데 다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깝죠. 그죠? 어떤 게 넓은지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런 방법이 있을 겁니다. 서로 종이를 잘라서, 아니 색종이를 서로 겹쳐가지고 맞대어서 비교해 볼 수도 있고요. 만약에 맞대어서 비교할 수 없을 경우에는 색종이를 잘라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서로 가와 나를 위에 이렇게 딱 올려보면, 가를 이렇게 딱 올려보면 가가 나보다 작다는 걸 한눈으로 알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만 넓이를 비교한다면 두 번째 질문, 색종이를 직접 대어 넓이를 비교했을 때 어떤 불편한 점이 있을까요? 불편한 점. 정확하게 비교하기가 어렵겠죠. 그죠? 정확하게 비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2번부터는 우리가 넓이의 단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요. 자, 2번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을 단위로 해서, 단위로 한다는 겁니다. 단위로 해서 넓이를 구하고 넓이의 단위로 알맞은 모양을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은 준비물 12쪽에 붙임 딱지를 뜯어가지고 이제 준비물 11쪽에 있는 이 가, 나, 다 뭐야, 이 색종이에다가 이 붙임 딱지들을 채워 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한번 가, 나, 다를 채워 보세요. 가를 이 모양으로 전부 다 채워 보시고요. 이렇게 채워 보시고, 자, 채우면 뭐 이런 식으로 붙겠죠. 그죠? 붙임 딱지를 이렇게 붙여보세요. 몇 개가 들어가는지. 자, 이렇게 붙여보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걸 다 하시고 나면 두 번째 이 종이를, 이 붙임 딱지를 가나 다에다 한번 붙여보시고, 다 붙이고 나면 이 동그라미 붙임 딱지를 가나 다에다가 각각 한번 붙여보세요. 붙여보시고 그 표에 이 각 붙임 딱지가 몇 개씩 들어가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자, 영상을 멈추고 붙임 딱지를 꼭 붙여보세요. 자, 붙였다고 생각하고, 자, 여러분들이 이 붙임 딱지를 각각 가나다에다가 붙여줘, 그죠? 자, 이게 단위가 되는 겁니다. 단위. 이 모양을 통해서 가나다의 넓이를 잴 수 있는 단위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붙임 딱지를 붙였다면 이 빨간색 붙임 딱지로 가나다의 넓이를 잴 수 있는 단위가 되는 겁니다. 단위. 자, 그러면 첫 번째 붙임 딱지, 이 정사각형을 붙였을 때 몇 개가 나왔는지, 그 다음 각각 모양을 붙였을 때 몇 개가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이 정사각형 모양을 붙였을 때는 6개, 가에는 6개, 나에는 15개, 다에는 16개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어느 게 가장 넓을까요? 그렇죠. 다가 가장 넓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죠? 16개에서. 자, 두 번째 단위, 이 빨간색 직사각형 모양을 붙였을 때는 가에는 3개가 들어가고요. 나에는 7개가 들어가고요. 다에는 8개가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붙임 딱지로는 몇 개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정확하게 완전히 겹쳐지진 않죠. 자, 가에는 6개가 들어가고요. 나에는 15개가 들어가고 다에도 15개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다가 가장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죠? 네, 그럼 방금 여러분들이 이런 모양들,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이런 모양, 각각 다른 모양으로 가, 나, 다 세 색종이의 넓이를 구해보아죠. 그죠? 그렇게 구했을 때 불편한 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겠죠. 네, 그 불편한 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볼까요? 자, 이 모양에 따라서 측정한 값이 달라지죠. 이 모양을 사용했는지, 이 모양을 사용했는지, 이 모양을 사용했는지에 따라서 이 넓이의 숫자가 달라집니다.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모양의 개수만 보고 그 넓이가 어느 정도인지 크기를 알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 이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집어넣었을 때, 색종이를 붙임 딱지를 붙였을 때, 6개가 들어온 건 알 수 있지만 넓이가 정확한 값이 얼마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확한 넓이 값을 알 수는 없는 거죠. 다음, 서로 다른 모양을 사용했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은 이 정사각형 모양을 사용했고 만약에 선생님의 친구가 이 동그라미 모양을 사용했다면 서로 넓이를 말하는 것이 달라지겠죠. 그죠? 넓이가 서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아래처럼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붙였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종이를 덮었을 때 완벽하게 덮어지나요? 이 부분들은 덮어지지가 않죠. 이 노란색 부분이죠. 덮어지지가 않죠. 그래서 완벽한 넓이를 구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이러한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고요. 그래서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수학자들은 넓이를 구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넓이의 단위로 사용하기에 알맞은 모양과 크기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위에서 썼던 방금 해봤던 붙임딱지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괜찮았나요? 아마도 대부분의 친구들이 첫 번째 정사각형 넓이가 제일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왜냐? 네, 이 직사각형과 원은 완전히 다 덮어지지 않죠. 우선 그게 가장 큰 문제점이죠. 그래서 이 정사각형 모양은 색종이를 완전히 덮을 수 있으므로 넓이의 단위가 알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학자들도 이 작은 정사각형 모양을 넓이의 단위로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작거나 크면 측정하기가 힘들죠. 한 면의 길이가 1m면 작은 넓이를 구하기가 힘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을 넓이로 하자, 넓이의 단위로 하자. 이렇게 수학자들끼리 약속을 했고 그 넓이의 단위를 우리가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넓이의 단위 한번 볼까요? 넓이를 나타낼 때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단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금 우리 학습 문제에서 봤을 때 표준 단위라고 했죠. 그죠? 표준 단위. 자, 이 내용이 표준 단위입니다. 넓이를 사용할 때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 넓이를 우리 넓이를 세는 단위로 사용하자. 그래서 표준 단위가 되었고요. 자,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1제곱센티미터라 쓰고 1제곱센티미터라고 읽습니다. 자, 이것의 넓이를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 넓이를 우리는 1제곱센티미터라고 약속했고요. 여러분들 손가락으로 봤을 때 이 정도 넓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이거를 이렇게 표시를 하자라고 정했고요. 자, 여러분들은 교과서에다가 한번 따라 써볼까요? 여기에 1 센티미터긴 센티미터인데 위에 숫자가 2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2를 제곱이라고 읽거든요. 위에 있는 2를. 그래서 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습니다. 한 번 더 써볼까요? 1 센티미터부터 먼저 써지만 제곱부터 읽어준다는 거, 제곱 센티미터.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넓이를 나타낼 때 한 변의 길이가 1cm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표준 단위로 정했습니다. 표준 단위로. 그래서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1제곱센티미터라고 나타내자라고 정한 것입니다. 자, 문제 3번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준비물 12쪽에 이 1제곱센티미터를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하나씩 하나씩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붙여보세요. 이렇게 선생님은 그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붙임 딱지를 뜯어서 영상을 잠시 멈추고 붙임 딱지를 붙여보세요. 선생님은 정확하게 붙인 것이 아닙니다. 자, 붙여보면 자, 여기는 1제곱센티미터가 20개가 덮어졌네요. 그죠? 20개로 덮었으니까 넓이를 20제곱센티미터라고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우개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지우개를 붙이면 아마 이렇게 붙여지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붙이면 몇 개가 들어가나요? 9개를 붙일 수 있죠. 그래서 1제곱센티미터가 9개를 붙일 수 있으니까 넓이는 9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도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여기 보면 모는 종이 한 칸의 넓이가 얼마라고 나와 있습니까? 1제곱센티미터라고 딱 정해져 있죠. 그죠? 그럼 여기 몇 개가 들어갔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갔으니까 넓이는 5제곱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는 몇 개가 들어갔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6제곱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손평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써볼까요, 여러분들? 정말 쉽죠? 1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3제곱센티미터를 쓰고 3제곱센티미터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 도형의 넓이는 이 옆 밑에 있는 이 도형의 넓이는 1제곱센티미터의 몇 배인지 구해보세요. 몇 개가 들어갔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래서 이 도형의 넓이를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12개가 들어갔으니까 이 도형의 넓이를 12제곱센티미터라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 자, 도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여기 단위가 나와 있죠. 그죠? 1제곱센티미터라고 나와 있죠. 그럼 몇 개가 들어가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7제곱센티미터. 자, 오른쪽은 몇 개 더 들어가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넓이의 단위, 표준 단위 1제곱센티미터를 알아보았습니다. 1제곱센티미터. 1제곱센티미터는 어떤 것이었죠? 한 변이 1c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1제곱센티미터라고 우리 약속하자, 정하자 라고 써서 모든 사람들이 수학에서 사용하고 있는 넓이의 단위고요. 여러분들은 수학 익힘책 74쪽부터 75쪽을 통해서 1제곱센티미터의 넓이를 좀 더 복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1제곱센티미터의 개념을 통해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